Come on, everybody. Clap your hands. Oh, you're looking good. I'm going to sing my song. It won't take long. We're going to do the twist, and it goes like this. Come on, let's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summer.
예, 어서 오세요.
Yeah, let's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year.
아니, 오늘 이렇게 태풍 불고 휴일인데 나오셨네요?
수리수리 마술이 마녀가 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
아, 마녀가 되기 위해서.
안 되네? 안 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떻게 해야지? <laughs> 아유, <laughs> 예. 아우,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오늘 좀 쉬시지 나오셨네요?
저 이거 해서 중국에 가서 전도하려고요.
예. 네. 아, 아, 이거 배워서 중국에 가 전도하려고? 예, 그럼 또 이제 마술 전도사도 되시겠네요?
예, 웃음 전도사, 마술 전도사.
아유, 마술 전도사 좋습니다. 어, 뭐 이렇게 이쁘게 만들고 계세요?
네, 오늘 마법 요술을 여러분 손녀하고 손녀 앞에서 재롱을 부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예. 아, 아이고, 아주 얼굴이 행복해 보이십니다. 예, 어, 여기, 오늘 오는 날 와서 아주 이건 뭐예요?
네, 마술로 꽃을 만들었습니다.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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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또 뭐 있네요?
네, 요거 새, 쇠사슬을요, 딱 고리에다가 딱 꼈습니다.
예, 예, 예. 아우, 예. 아유, 그냥 얼굴이 마술사예요. 아주 좋아요. 예. 어이, 뭐 하고 있어요?
네, 저 지금 그 화분에 꽃 심어서
네. 어, 어. 아, 아니, 조금 마술사 입문하셨네요?
네, 아주 수리수리수리 마술에는
아우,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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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기합니다.
수리수리 마술이.
마술이, 어, 와, 수리수리 마술이.
안 됩니다.
와.
이렇게 끊어지면 안 되고요.
네네네. 끊어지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어져야 됩니다.
이 여자.
어, 끊어졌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아, 됐어요?
이어졌습니다.
아, 이어졌습니까? 예. 아우, 화려해 보이고 아주 그냥, 아유, 누가 보면은 무당인 줄 알겠어요. <laughs> 예. 예. 아, 이 말함, 예, 이 말하면 가서 웃을 것 같아요.
지금 신내린 것 같아요, 저는.
예, 어머, 여기는 뭐예요? 아, 신 내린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뭐, 신 내렸어요?
네, 마술 배워가지고요 남편한테 재롱 떨려고요 너무
예, 지금. 아, 남편한테. 아우, 좋습니다. 예. 아우, 보기 좋아요. 예, 아유, 아유, 교장 선생님 나오셨네? 아유, 어떻게 오늘 쉬는 날인데?
어휴, 쉬는 날인데 열심히 공부하려고 나왔는데요.
네.
자,
낙하산하고 부채하고 사람 마음은 이렇게 펴줘야 삽니다.
네. 아, 예. 아우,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활짝 피면서 웃으면서 살으려고 거기다 마술까지 엎하면 더 좋겠죠?
예. 네.
그래서 마술 배우러 오세요.
아우, 예, 예, 예. 아, 역시 교장 선생님 다운 말씀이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 얼굴과 낙하산은 펴줘야 산다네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얼굴과 낙하산은 펴줘야 산다. 예, 좋습니다. 예. 아니, 이 바쁘신 분이 어떻게 오셨어?
아유 그래도 내가 빠지면 아니 되옵니다.
아유, 그래, 어떻게 뭐 하러 오셨어요?
아유 마술을 배워가지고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예, 마술도 잘하지만 말씀도 잘하시네요.
아 너무 행복합니다.
예, 예. 아우, 너무 이뻐요. 예, 이뻐요. 예, 마술 선생님 어디 계세요?
마술 선생님 빨리 나오세요.
네네네네네. 마술 선생님, 예, 박수! 박수! 아, 아, 마술 선생님이세요? 아, 마술 선생님답게 옷 입으셨네요?
네. 네, 네, 너무 멋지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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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너무 멋져요. <laughs> 아, 어떻게 마술을 배우시게 됐어요?
아, 제가 어, 힘들 때 아, 웃음을 배우면서 아, 마술 선생님을 보게 됐어요.
예. 네. 네.
그 마술 선생님이 뭔가를 주머니에서 얼마나 많이 뽑아내는지 그거에 반하게 됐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저도 마술에 도전하게 됐답니다.
아, 예. 아, 그래서 요즘 마술을 아주 인기 좋아요?
네. 네, 네.
아주 좋습니다.
가서 어르신들한테 수리수리 마수리 하면서 뭔가 확 나오게 되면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네. 예, 예, 예.
그거의 행복을 다시 또 저는 얻어서 옵니다.
예, 외쳐주세요. 인생은 마술이다. 시작!
인생은 마술이다!